무슨 3일 뒤, 지금 당장 오늘 해가지고 내일. 여러분은 일반 회사와 스타트업을 인다고 생각이 되시나요? 속도, 돈, 기회, 사람. 저한테 여쭤보신다면 저는 일반 회사와 스타트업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요즘에 스타트업이 또 많죠. 메카랑 쿠배당, 네이버랑 카카오를 스타트업을 하기에는 거대진 기업이 되었고, 배달의 민족, 오늘의 집, 당근, 쿠팡, 토스, 헐리도 있고, 사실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아주 작은 스타트업들도 많이 존재하죠. 이미 성장해서 자리 잡은 시스템이 있는 중견기업 이상의 회사와 스타트업은 다음 네 가지 측면에서 차이가 좀 있어요. 속도, 돈, 기회, 사람. 제가 알기 쉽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속도. 시간에 대하여. 대기업, 외국계 회사 시간이 딱 어느 정도에 정해져 있어요. 미팅을 한번 하면 다음 미팅 회신은 뭐 한 다음 주 정도, 뭘 요청할 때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요청한 다음에 2시간 뒤에 주세요. 님, 우리 그쪽 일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왜 이러세요? 싸워요. 어느 정도의 일할 수 있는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게 돼요. 스타트업 3일 뒤까지 답변 바랍니다. 무슨 3일 뒤, 지금 당장 오늘 해가지고 내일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기획이 시작이 돼가지고 오후에 결정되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빠르게 움직이죠. 저도 실제로 그런 식으로 일을 하면서 시간의 속도를 바꾸는 게 적응이 처음에 조금은 솔직히 안 됐었어요. 외국계 회사에서의 미팅 하고 나서는 다음은 일주일이거든요. 스타트업은 하루 혹은 그날, 일주일이 하루처럼 움직이더라. 돈, 예산에 대해서 어차피 바뀌게 돼요. 없어져요. 일반 회사와 스타트업으로 말씀드려볼게요. 국내 대기업, 외국계 회사는 연간 단위로 예산이 배정이 돼서 분기 단위로, 월 단위로 이렇게 딱딱딱 쪼개져서 진행이 돼요. 물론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측 가능성이 있죠. 스타트업 물론 짧죠. 어차피 바뀌게 돼요. 없어져요. 갑자기 생겨서 프로젝트와 함께 오게 돼요. 그래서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go 할 때 딱 함께 가는 것이지, 이거 예산 확정됐는데 왜 이거 취소해 주셨어요? 이게 스타트업이 좀 맞지 않아요. 왜냐, 여러 가지 경영 환경에서 그게 최우선순위가 아니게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이것이 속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획에 대하여 국내 회사와 외국 회사는 계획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5개년 플랜, 내가 5년 뒤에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이런 말씀하시면서 5개년 플랜을 짜요. 5년마다 짜나요? 아니요. 매년 짜요. <laughs> 매년 5개년 플랜을 짭니다. 그만큼 계획과 이걸 굉장히 중요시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연간 단위, 분기 단위, 월 단위, 주간 단위, 일 단위로 쪼개가지고 계획을 해서 일을 하죠. 계획은 실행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실행은 반드시 계획을 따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가게 되는데 스타트업은 어떨까요? 물론 계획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계획이라는 것은 언제든 없어질 수 있고 바뀔 수 있는 이런 속성을 가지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에서는 agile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끌고 가고 있죠. Agile, 계획과 실행을 동시에 가면서 잘 된 것은 더 키우고 안 된 것은 줄이거나 없애고 방향성을 바꾸면서 pivoting을 하고 이렇게 나아가게 돼요. 계획과 실행을 동시에 가면서 빠르게 앞으로 나아가게 된 거죠. 스타트업의 계획은 이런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랩처럼 저 지금 약간 쇼미더머니 하는 줄 알았어요. 막 사람의 인재상에 대해서 외국 회사는 안정적으로 프로젝트를 잘 리딩하면서 끌고 갈 수 있는 게 중요해요. 차근차근히 계획을 잡고 외국 본사와 소통하면서 문제를 잘 풀고 승인을 받으면서 이건 유하게 단단하고 확실하게 끌고 가는 역량이 중요한데, 스타트업은 빠르게 기획하고 실행에 옮겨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을 굉장히 선호해요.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게 외국에서 스타트업 가는 거 가장 어려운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완전히 반대에 있죠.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이 제가 국내 대기업과 외국 회사와 스타트업을 경험하면서 알게 된 저의 주관적인 차이입니다. 이 차이를 한번 잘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국내 회사에 어울리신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외국계 회사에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저한테 여쭤보신다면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같다. 누가 좋아요는 없다. 둘 다 좋고 둘 다 각자의 강점과 아쉬운 점이 있는 것 뿐이지 여러분의 속성에 따라서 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